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샵에서 쓰는 가장 기본적인 기초젤 뭐뭐 쓰는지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기초젤은 얘인데, 사실 얘도 좋고 얘도 좋고 얘도 다 좋거든요. 근데 얘는 물기가 좀 많이 묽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묽은 거보다는 조금 thick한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최근에는 요거를 많이 썼는데 얘가 보틀이 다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다 예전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얘가 변경된 게 요렇게 변경됐대요. 그래서 얘를 지금 주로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손톱이 좀 약하거나 그러면 추가적으로 빌더 젤도 쓰기도 하고요. 지젤리는 웬만하면 잘 안 쓰는 편이에요. 얘는 보통 발로 많이 쓰거든요. 페디할 때 많이 쓰는 편이어서 얘는 좀 잘 안 쓰고, 음, 가끔 지젤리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일반 이런 아이즈미가 좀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대비해서 하나쯤은 이제 구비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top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가장 많이 썼어요. 다른 것도 많이 썼는데 저는 한 번에 오버레이 되면서 top 되는 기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걸 좀 많이 썼는데 얘 단점이 광이 빨리 죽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그게 아쉬웠고, 그래서
그리고 최근 들어서 꼬알탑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중점도 시켰다고 해서 신청을 했는데 제가 잘못 신청해가지고 저점도가 온 거예요. 근데 사용해보니까 너무 예뻐서 다시 중점도 신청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멀티탑보다는 뭔가 조금 흐르는 게 조금 더 빨리 흐르기는 하는데 그래도 요것도 익숙해지면 괜찮더라고요. 되게 일단 광이 너무 예쁘고 유지력은 사실 아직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한 달 정도 사용해봤기 때문에 한 달 뒤에 이제 고객님들이 오시는 거 보면 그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좀 기대돼요. 요 광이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추천. 그리고 예전에는 마요 베이스도 많이 썼거든요. 근데 뭔가 다 안 쓰게 되더라고요. 클리어 젤도 그렇고. 그래서 얘는 이제 가끔 클리어 젤 쓰고 싶을 때 쓰는 편이고, 꼬알탑은 좀 궁금해서 사봤는데 얘도 괜찮더라고요. 점도가 얘가 제일 thick하긴 한데 얘 못지않게 꼬알탑도 좀 thick했어요. 그래서 손톱이 얇으신 분들한테도 사용해도 굉장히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얘도 추천.
그리고 가끔 종이장처럼 얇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걸 많이 써요, 요즘에. 그리고 무광탑은 얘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뷰젤 좀 많이 지저분하긴 한데 얘도 클리어 젤로 가끔 많이 쓸 때도 있어요. 만약에 재료가 뭔가 없다거나 했을 때 얘로 대체해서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저는 이제 핀큐어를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사실 얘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얘를 계속 쓰다가 지금 완전 꼬질꼬질하죠. 지금 여기가 계속 나갔거든요. 지금 사용을 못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쓰다 보니까 얘가 충전이 좀 잘 안 되고 잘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잘 많이 안 쓰고 고장나기도 했고 해서 일단 얘는 안 쓰고 있고, 그 뒤로 바꾼 게 얘인데 얘 좀 궁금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얘가 겉보기엔 되게 괜찮은데 단점이 여기가 터치다 보니까 할 때마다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바꿨는데 얘는 괜찮았어요. 얘는 램프도 되게 강하고 꽤 오래 쓰기도 하고, 그런데 얘도 제가 빨리 하나 해먹은 게 여기가 빠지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세 개 중에서는 가장 요즘 많이 쓰는 거는 얘. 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얘 추천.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